육군 소위 한 명이 경찰에게 차량에서 끌려나와 최루가스를 맞고 구타를 당했습니다. 이유는 단지 그가 차에서 충분히 빨리 내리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Whoa, hold on. Okay. 사건은 2020년 12월 5일 밤 버지니아주의 작은 마을 윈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미 연방도로 460번을 순찰하던 다니엘 크로커 경관은 뒷번호판이 없는 검은색 쉐보레 타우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즉시 경광등을 켜고 정차 신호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 차량은 반응하지 않고 계속 주행했으며 이는 크로커에게 도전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이 사건은 결국 한 경찰관이 해임되는 결과로 이어진 1년의 사태의 서막이었습니다. 이제 모든 일이 시작된 당시의 영상을 다시 보겠습니다. 네, 이 장면은 한국 사람이라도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 만큼 어이없는 대응입니다. Put your hands out the window. He's not complying, Jeff. Come around your side. Let me see your hands! How many occupants are in the vehicle? 그 검은색 SUV가 바로 추격의 대상이었습니다. 잠시 달린 후 운전자는 더 밝고 안전하다고 느낀 듯 주유소에 차를 세웠습니다. 그는 두 손을 창밖으로 내밀고 엔진을 껐는데 이는 아마도 선의의 의사를 보여주기 위한 행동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운전자는 경찰의 하차 명령에 계속 구응했고 상황은 점점 긴장감이 높아졌습니다. 말하자면 통제된 불복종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Keep your hands Keep your hands outside the window. My hands are right here. What's going on? Get out of the car now. Get out of the car. What's now. going on? Get out of the car now. 곧이어 또 다른 경찰관이 지원을 위해 도착했습니다. 그는 다니엘 크로커의 동료 조구티레즈였습니다 구체레즈는 차량에서 내려 마치 굶주린 호랑이에 다가가는 듯 느릿하고 조심스러운 걸음으로 접근했습니다. Now. I have not committed any crime. You're being stopped for traffic violation. You're not cooperating at this point right now. You're under arrest f o For traffic. So you're being detained, okay? You're being detained for a, for a truck, so traffic justice. violation. I do not have to get out the vehicle. You haven't even told really? me why I'm being stopped. really Get your. 이때 운전자는 반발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는 주, 잔, 초, 법을 근거로 정당한 사유 없이 경찰이 자신을 차량 밖으로 끌어낼 권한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그 말은 대머리 경관 쿠티에레즈에게는 전혀 신경 쓸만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말다툼은 생략한 채, 그는 곧장 운전자의 팔을 붙잡고 강제로 끌어내리려 했습니다. 이 순간, 논리보다 힘이 앞섰습니다. Yeah. 구치레즈 경관은 점점 인내심을 잃어가는 듯 보였습니다. 그는 성급하게 장비 가방을 뒤지며 마치 신속하고 확실한 해결책을 찾는 것 같았습니다. 마침내 그는 최루가스 스프레이를 꺼내 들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차에서 내려 당장 내려 그 명령은 반복되다가 결국 최루가스가 말 대신 상황을 장악했습니다. Yeah, 잠시 후 구티레즈는 더 이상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는 최루가스 스프레이를 들고 주저없이 그 흑인 군인의 눈을 향해 뿌렸습니다. 당시 그는 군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이런 행동은 전문적인 상황 대처 매뉴얼에는 결코 나올 수 없는 장면입니다. 한국에서 경찰이 참전 용사한테 이런 짓을 했다면 다음날 아침 뉴스 메인 화면을 장식했을 겁니다. 그 차에서 끌려나오던 남성은 다름 아닌 미 육군, 소위 카론 나자리오 27세였습니다. 한 군인이 경찰에게 범죄자 취급을 받는 현실, 이것이야말로 군인을 유한다는 말의 아이러니한 버전이었습니다. Take, take your seatbelt off. w a r e s p e c i a l o p r a 자세히 보면 구치에레즈는 단순히 성급한 것이 아니라 거의 감정이 폭발한 상태였습니다. 그는 카론을 향해 두 차례 발길질을 하고 무릎으로 강하게 가격했습니다. 이게 과연 경찰 훈련인지 아니면 길거리 버전 MMA인지 알수 없는 장면이었습니다. Oh 카론이 여전히 체포 이유를 묻는 동안 두 경찰은 그에게 바닥에 엎드려 움직이지 말라고 명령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수갑이 채워졌습니다. 여기서는 질문하는 것 자체가 공무집행방해로 간주되는 걸까요? This is fucked up. 카루는 여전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해하려 애쓰고 있었고 얼굴에는 혼란스러움이 역력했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설명에는 시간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직 그를 제압하고 수갑을 더 단단히 채우는 데만 집중했습니다. This is fucked up. Can you open up the window for my dog? I hear him choking. Can you open up the window, please? Yes. Yes, we will. Stand up, okay? This is fucked up. 그 이름은 마이크 미크. 군에서 복무 중인 군견이었습니다. 겉보기에는 사소한 디테일처럼 보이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군견은 이름으로 불리는데 정작 인간은 최루가스를 맞고 발길질을 당했습니다. 우선순위가 완전히 뒤바뀐 셈입니다. So why 부채레즈 yes, well no, so... no, no. 경관은 질문을 시작했습니다. 왜 카론이 크로커 경관의 정차 신호에 즉시 멈추지 않았느냐는 것이었습니다. 카론은 자신과 경찰 모두의 안전을 위해 충분히 밝은 장소를 찾으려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 교통법에 따르면 이는 전적으로 합법적인 행동입니다. 운전자는 정체 적합한 장소를 선택할 권리가 있습니다. 체브 가스를 눈에 맞은 카로는 따갑고 불편한 상태에서 눈을 씻을 물을 좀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경찰은 물을 가지고 있지 않아 바로 옆 편의점에 들러 컵 하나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물은 없었지만 적어도 사오는 방법은 알았던 셈입니다. 다행히 의료팀도 곧 도착했고, 이는 사막 한가운데서 마시는 물한 잔보다 훨씬 제때였습니다. 경찰은 카론의 운전 면허증과 신분증을 압수해 시스템으로 조회했습니다. 그러나 위반 기록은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후 그들은 사건 경위를 다시 설명하기 시작했지만 이미 방금 벌어진 일을 달래기엔 너무 늦은 타이밍이었습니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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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관 중한 명이 카론을 바라보며 말을 꺼냈습니다. 그게 과연 해명일까요? 타과일까요? 아니면 그냥 빨리 끝내려는 시도였을까요? 이런 대응을 보면 도대체 누가 누구를 서비스하는 건지 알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긴장감 넘치는 신문이 끝난 뒤 경찰은 카론에게 두 가지 선택지를 제시했습니다. 물론 실상은 강압에 가까웠습니다. 첫째, 의료진에게 눈을 세척받을 것. 둘째, 공무집행방해 혐의로 기소될 것. 거기에 압박을 더하듯 경찰은 오늘 있었던 일을 발설하면 군생활은 끝장날 것이라고 협박했습니다. 사실상 선택이 아니라 최후통첩이었습니다. 카로는 현장에서 풀려났지만 이를 묵과하지 않았습니다. 2021년 4월 2일, 그는 버지니아 연방 법원에 해당 경찰관 두 명을 상대로 공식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소장에서 그는. 폭력 행위와 심각한 시민권 침해를 이유로 최소 100만 달러의 배상을 요구했습니다. 군인으로서 그는 싸워야 할 때와 장소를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사건 이후 조구티엘레즈 경관은 경찰에서 해임되었습니다. 그의 동료 크로커는 해임되지는 않았지만 징계 조치를 받고 재교육을 의무적으로 이수해야 했습니다. 크로커는 SUV가 뒷번호판이 없고 선팅이 지나며 카론이 속도를 줄이는 모습이 위험 신호처럼 느껴졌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유는 깨끗한 차를 조심스럽게 운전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 범죄자일 수 있다는 식으로 들렸습니다. 현재 이 사건은 여전히 법원의 심리 중입니다. 더 이상 TV 속 속보는 아니지만 시민들의 기억 속에서는 여전히 지울 수 없는 오점으로 남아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런 선택지는 값싼 막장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입니다. 미 육군 장교 카론 나자리오가 자국에서조차 이렇게 잔혹하게 대우받았다는 사실은 믿기 어려운 일입니다. 미국 연법은 모든 시민이 인종이나 지위에 관계없이 공정한 대우를 받을 권리를 보장합니다. 버지니아 주의 작은 마을 윈저에서 벌어진 이 사건은 미국 전역에 분노의 파장을 일으켰으며 권력 남용은 어디서든 심지어 가장 평온해 보이는 곳에서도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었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비슷한 사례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래 댓글에서 함께 이야기 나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화면에 뜨는 영상도 여러분이 좋아하실 거예요. 클릭해서 바로 이어서 시청해주세요.